우리 멀리 파주에서 오신 우리 민가영 가수님, 아, 현재 제가 또 미륵청사라는 노래를 준비해서 아, 앞으로 저희 민가영 가수님께 아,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아, 오늘은 어, 우리 민가영 가수님 누구 분의 노래를?
네, 정의목 선생님 저기 노래 사랑의 두 얼굴 준비했습니다.
아, 정의목 가수님은 저희 또 알콩달콩 예술단에 또 초청 가수로 오시는 그런 분이고 아주 이제 원로 가수로서 자, 멋쟁이 그런 가수입니다.
네.
그렇죠. 실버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는, 아, 실버 모델도 하고 있고, 아, 뭐 그분의 노래.
네. 네.
자, 우리 그 민가영 가수님의 목소리로 아, 정의목 가수님의 사랑의 두 얼굴 보내드리겠습니다.
이 세상에 사랑보다 달콤한 것이 어디 있겠냐마는 그 사람이 돌아설 땐 쓰라린 것도 세상엔 없더라. 사랑의 두 얼굴에 웃어도 보고 울어도 봤지만 사랑이 좋더라, 여자가 좋더라, 이 가슴에 꽃을 피운다. 건강하십시오. 이 세상에 사랑보다 달콤한 것이 어디 있겠냐마는 그 사랑이 돌아설 땐 쓰라린 것도 세상엔 없더라. 사랑의 두 얼굴에 웃어도 보고 울어도 봤지만 사랑이 좋더라, 여자가 좋더라. 이 가슴에 꽃을 피운다. 사랑이 좋더라, 여자가 좋더라. 이 가슴에 꽃을 피운다. 감사합니다.
아우, 자, 우리 아, 민가영 가수님, 아우,
네.
사랑의 두 얼굴, 우리 정희목 가수님의 노래지만 아주 너무 구수한 목소리를 잘 불러주셨습니다. 아, 우리 민가영 가수님은 어, 실제 좀 늦었다고 생각은 하지만은 어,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어, 빠른 때입니다. 어떻게 보면.
네.
그래서 아주 아직까지도 목소리도 참 참 좋으시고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단장님 덕분에 이런 기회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예, 아이고. 자, 이번에는.